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넷기어 공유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넷기어 공유기 나이트호크 AX4 RAX40이란 모델인데요. 이 모델 상당히 디자인이 좀 우주선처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최신 제품이고 요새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와이파이의 새로운 표준 규격이죠. 와이파이 6는 802G AC고 현재 이 AX 모델까지 바로 이 전 단계, 현재 지금 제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 AC는 와이파이 5라는 원래 표준 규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6는 AX라는 표준 규격을 통해서 트래픽 처리 향상 문제, 와이파이 속도하고 coverage, 네트워크 효율성까지 모두 한 단계 더 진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부분으로 와이파이 6의 경우에는 4배 더 많은 장치를 수용할 수 있고 최대 40% 정도 더 빠른 처리 속도, 50% 이상 향상된 coverage를 갖추게 됩니다. 클라이언트의 배터리까지 수명이 향상되는 그런 역할을 같이 보여줍니다. AX 와이파이 6 기술의 핵심을 보시면은 직교 주파수 분할, 다중 액세스, OFDMA라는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술은 더 큰 채널을 더 작은 하위 채널로 분할을 해서 라우터가 여러 개의 데이터 패킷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도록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IoT 장치들이 작은 데이터 패킷을 전송하기 때문에 OFDMA는 이러한 패킷을 더 효율적으로 scheduling을 할 수 있어서 스트리밍이나 응용 프로그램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시켜주는 이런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데, 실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크게 느껴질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하는데, 기존 와이파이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소가 더 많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쉽게 지금 예로 들 수 있는 거는 하나의 장치가 통신을 하고 있을 때 기존의 와이파이는 8개 중에서 하나만 전송을 하고 나머지 7개는 다 대기 상태를 갖추고 됩니다. 이게 아마 11AC 와이파이 기존의 OFDM 방식이었다면은 이 와이파이 6에 적용된 OFDMA는 하나의 라우터에 8가지 클라이언트가 달라붙었을 때 동시에 여러 장치가 전송하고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역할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나이트호크 RX40 모델은 최대 16대 기기까지 동시에 데이터 전송을 지원을 합니다. 와이파이 6의 추가적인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multi MIMO를 지원을 합니다. 동시에 여러 사용자들이 스트리밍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 TV 그리고 뭐 미디어 스트리밍이나 스마트폰, 태블릿 등 여러 호환 장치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오디오나 비디오 재생을 도와줍니다. 저도 스마트 TV를 이용하다 보니까 가끔 스마트 TV를 하고 여러 대의 스마트폰을 연결을 해서 전화기에 인터넷이 잘 접속이 안 되고 끊길 때가 많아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뭐 resource scheduling, Dual band 2.4기가와 5기가대 모두 독립적으로 지원을 하고 1024QAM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최대 처리량을 최대 25%까지 향상을 시켜줍니다. 기존의 와이파이에 비해서 더 많은 데이터 패킷당 데이터를 전송을 하게 되죠. 총 4가지의 큰 장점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4개의 stream의 와이파이 6로 2배 향상된 성능을 제공을 하고 uplink 및 다운로드 OFDMA 기술을 적용을 해서 데이터 전송을 최대 16대까지의 데이터 전송을 제공하고 빠른 와이파이를 통해 업로드 속도를 보여줍니다. Dual core 프로세서 탑재, 모바일 장치에 기가비트 와이파이를 제공을 합니다. 최근에 기가비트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인터넷 속도 1기가 이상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면 가장 빠른 와이파이 속도를 그대로 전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와이파이 6 dual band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2.4기가대는 최대 600Mbps, 5기가대는 최대 2400Mbps까지의 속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기존 80MHz의 대역폭 2배인 160MHz를 지원을 하고 대역폭이 그만큼 커지면서 추가적으로 DFS 채널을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성능을, 아마 기존의 사용자들 공유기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아실 텐데 데이터 전송률이 기존에는 802.11ac의 경우는 256QAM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802.11AX WIFI6의 경우에는 1024QAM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량이 최대 25%까지 향상이 되어서 기본적으로 데이터 패킷당 더 많은 데이터 전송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인 속도를 지원하게 됩니다. 원격지에서 라우터 내부 네트워크로 보안 접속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PC나 맥 아니면은 iOS, 안드로이드 장치 거의 모든 제품에서 Open VPN 클라이언트 앱을 통해서 접속을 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요. 미디어 서버와 NAS 파일 서버, 클라우드 기능까지 모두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장성과 활용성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USB 3.0 포트, 외부에서도 자유롭게 USB storage에 담겨있는 데이터를 편하고 쉽게 넣고 빼고 컨트롤을 할 수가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나이트호크 앱을 통해서 간단하게 공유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대부분 PC를 접속을 해서 설정이 가능했다면은 앱을 통해서 간단하게 어떤 연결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서 공유기 내부에 있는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기존 공유기의 경우는 답답하게 PC만을 연결을 해서 사용했다면 아주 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공유기라고 하면은 대부분 어렵게만 느껴져요. PC나 공유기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들은 공유기 설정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처럼 간단하게 모든 기능을 앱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어서 와이파이 공유기를 찾으신다면은 아마 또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AX4 제품, 이런 제품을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집안의 인터넷도 1기가가 이제 대중화 됐습니다. 지금 만약에 공유기를 구입하신다면 coverage 높고 속도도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이고 이런 다양한 부분까지 고려해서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최신 모델 구입하시는 게 앞으로의 인터넷 편안한 다양한 multi device를 활용하는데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